앞으로 미국을 왕래할 때는 줄을 서서 입국 심사를 받지 않고 무인 자동 심사대를 이용해 출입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등록 자체가 번거로워 미국을 자주 오가는 유학생이나 일부 여행객에게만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박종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법무부는 오늘 새벽 미국 워싱턴 DC 덜레스 국제공항에서 한미 상호 자동 출입국 심사 시스템 전면 시행을 발표했습니다. 자동 출입국 심사는 미리 지문과 얼굴 정보를 등록해 놓으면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위해 기다리지 않고 무인 자동 심사대를 통과하는 것만으로 출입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법무부와 미국 국토안보부는 지난해 4월 자동 출입국 심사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하고 1년여의 준비를 거쳐 오늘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미국과 서로 무인 심사 시스템을 운영하는 나라는 네덜란드와 캐나다에 이어 우리가 세 번째로 아시아에서는 최초입니다. 그러나 사전 신청 절차가 번거롭고 100달러의 수수료를 내야 해서 실제 이용객은 그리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인 심사대를 이용하려면 우선 홈페이지에서 등록을 한 뒤 공항을 찾아 직접 발부받은 범죄 경력 회보서 등을 내야 합니다. 이어 미국 사이트에 접속해 수수료 100달러를 결제하고 조건부 승인을 받을 때까지 길게는 3개월이 걸립니다. 여기에 미국에서 지문과 얼굴 정보를 제공해야 가입이 끝나는데 이때는 일반 심사대를 통과해야 합니다. 게다가 유효기간이 5년인 점을 감안하면 5년 안에 미국을 두 번 이상 찾을 계획이 없다면 무인 심사대를 이용할 필요가 없는 셈입니다. CBS 뉴스 박종관입니다.